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김은숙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조금 BPN 좀 어려웠죠? 그죠? 그리고 풀이 방법이 여러분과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뭐 이 안에 1, 2, 3 해가지고 안에 어떻게 적고 하는 거 뭐 필요할 수도 있을 텐데요. 그거는 뭐 옛날 책 기출문제 풀이 몇 개만 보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알 수 있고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풀 것이냐, 어떤 맥락으로 풀 것이냐, 그리고 여러분이 공부한 내용이 얼마만큼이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답은 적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번호 자르고 1, 2, 3 이래 적는 거는요, 정말 단순 기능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는 조금만 어떤 트릭만 해놓으면요, 금방 돼요. 머릿속에 어떤 자료들이 어떻게 들어가 있느냐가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굳이 뭐 1번에 뭐 적고 2번에 뭐 적고 뭐 이런 것을 제가 안 하죠. 그죠? 때로는 뭐 기출문제 풀이 뭐 옛날 거 여러분들이 한 몇 개 복사해가지고 이런 형식이다 정도 하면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내용이 그 많은 내용들 여러분들이 이건 어떻게 자릅니까? 이렇게 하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그거는 자꾸 하다 보면요, 잘라내는 방법, 그리고 어느 정도 되면 더 좋은 내용들을 앞으로 또 올리는 방법, 갈수록 어떤 여러분들이 내용의 어떤 알맹이가 점점 빈틈없이 차면은 자꾸 그 방법조차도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그런 곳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어떤 공부를 얼마만큼 할 것이냐, 어떤 자료를 가지고 내가 그 자료의 어떤 내용을 짧게 뽑아낼 것이냐, 사실 그런 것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실 필요가 있죠. 저도 굳이 여러분 다 아는 내용입니다만은 왜 해주느냐면요, 아는 내용은 또 아는 내용대로 또 설명을 또 달리 해주죠. 아주 단순한 내용입니다. 이걸 기사 때 나오는 문제죠. 사실 이런 건 아주 기사 때 내기 좋은 문제예요. 왜냐하면 답이 딱 정해져 있는 답이잖아요. 이런 거는 기사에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대체로. 제가 늘 이야기지만 기사 문제와 기술사의 문제 차이가 뭐냐면요, 기사 문제는요, 답이 딱 정해져 있는 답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니다 맞다만 골라내면 되는 거고, 기술사 문제는 하나쯤 빠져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보면서 치고 나온 다음에 아, 무슨 기사 문제야 라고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그거를 기술사로 풀어야지, 기사 문제를 기사처럼 풀면은 그거는 기사지 기술사가 아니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요것도 마찬가지로 토양의 다량원소와 미량원소입니다.
그 원소 우리가 다 외워야 될까요? 저 못 외워요. 저 써라면 쓸 수가 없어요. 그죠? 여러분이나 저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뭐 이거 나올 거라고 해서 뭐 달달달달 외워놓은들 여러분이 이거 설령 나와도 다 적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 나 하나 못 적었는데 그거는 초등 이야기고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토양의 이 문제가 왜 나왔고 다량원소, 미량원소가 왜 필요한가, 그리고 왜 이런 문제가 왜 이런 게 어떻게 해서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그리고 그 뒤에 연결되는 문제가 뭔가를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다량원소 그거, 그리고 식물 하는 사람도 그 지가 보지 않는 이상 어떻게 알겠어요? 뭐 지가 채분석을 해가지고 보겠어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어떠한 유형을 보면요. 우리가 이번에 121회 때 나왔던 문제 중에서도 유사한 게 굉장히 많습니다. 토양의 문제죠. 실제로. 그죠? 토양의 어떠한 성질의 문제예요. 토양의 구조의 문제예요. 어떤 토양의 성질 가진 것이 이렇게 다량원소, 미량원소가 있고, 어떤 토양들은 정말해서 그 토양이 어떤 거에 따라서 용탈이 잘 일어나는 게 있고요. 그죠? 정말해서 영양분이 하나도 없는 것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다량 원소가 또 생겼을 때 앞에 기출문제들은 또 뭐가 있냐면은 수목이 현상이 어떻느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수목 현상을 봤을 때 아, 저거는 어떤 문제, 어떤 영양분이나 이런 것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다. 그래서 수목의 현상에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121회 때 나온 것 중에, 이번에 나온 것 중에 노거수에 보호하는 과정에서 앞에 문제가 뭐 있었나요? 앞에 노거수의 어떤 건강 위협도 문제를 하면서 어떠한 토양 문제하고 다박 문제라든지 결국은 토양이죠. 그죠? 토양의 구조 문제잖아요. 그래서 건강의 위협도 하면서 우리가 노거수하고도 연결시킬 수 있는 문제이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이거 다량원소, 미량원소 이야기하는데 그것까지 뭐 연결합니까? 아닐 수도 있지만요. 같이 맥락이 같이 되고요. 그래서 이 답을 적을 때 내가 다량원소, 미량원소만을 적는다가 아니고 말 그대로 수목 현상, 이것이 나타났을 때 어떤 수목 현상에 의해서 어떤 현상이 있는가를 보면서 아, 이거는 어떤 미량원소, 어떤 다량원소가 부족하더라 라는 것 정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겠죠. 여러분, 토양에 다량원소, 미량원소가 부족한지 몰라요, 여러분. 그죠? 우리는 수목에 디자인하는 사람이지. 그리고 수목의 어떤 현상을 보면서 뭔가를 부족해서 병충해의 어떤 관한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죠? 자체의 어떤 미량원소 부족해서 뭘 더 줘야 한다 이런 것이, 그리고 비료를 봐도 뭐가 부족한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것에 따라서 또 시험에 나왔던 게 또 뭐가 있나요? 이것의 부족함으로 해서 흙의 문제, 토양의 구조 개선을 하면서 토양 개량제 문제라는 것도 나왔더랬습니다. 전부 다 토양까지 연결이 되는 문제라는 거죠. 이거는 그죠? 토양의 문제입니다. 영양분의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저는 이제 물론 여기에 미량원소 답은 제가 적기는 적었어요. 그래서 생물 생육에 필수적인 토양의 다량원소, 미량원소 하면서 아주 뭐냐 미량원소 뭐 적었습니다. 뭐 그냥 생육 필요 원소 해가지고 미량원소, 다량원소 해가지고 적어도 요거 두 개만 달랑 적어도요, 기본적으로 3점이나 5점은 받죠. 두세 줄만 채워도 3점이나 5점 사이는 받겠죠. 당연히. 그죠? 뭐 달달달달 외워서 여러분들이 했다면, 그래서 뭐 구리, 뭐 망간 이런 거 여러분 근데 다 외우세요, 여러분. 그 다음에 저는 그 뭐 미량원소 적고 그 다음에 다량원소 하면서 몇 개 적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탄소, 뭐 수소, 뭐 N, NPK만 전 알아요. <laughs> 그죠? 그러면서 뭐 다량원소 하면서 NPK. 그죠? 뭐 그래서 우리가 많이 주는 거죠. 뭐 그 다음에 뭐 구리도 있고 뭐 칼슘, 칼슘도 있겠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것은 기본적으로 물론 외워두는 것도 좋겠지만 굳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죠. 그죠? 그래서 뭐 미량원소 하면서 앞에 우리는 항상 이야기지만 우리는 기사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사 때 여러분들이 다 외웠기는 외웠겠죠. 그죠? 그래서 뭐 미량원소끼리 짝지어진 것은, 다량원소끼리 짝지어진 것은 저도 기사 문제 낼 때 그렇게 낸 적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미량원소 하면서 뭐 FeCl 뭐 해서 이런 것도 뭐 적을 수는 있는데 다 안 적어도 상관없다라고 그랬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영양소, 필수 영양소 적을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조금 더 가서 이제 기술사 다음 문제라고 한다면, 자, 말 그대로, 그죠? 식물 생육은요, 토양, 식물 생육과 토양과의 관계입니다.
토양과의 관계로서 저는 토양으로 푼다는 거죠. 말 그대로 토양의 어떤 삼상구조나 토양 구조, 그 다음에 토양의 어떤 성질이라고 해서 풉니다. 아니면 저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산도라는 것으로도 풀었어요. 산도에 의한 어떠한 장애로 인해서도 풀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뭐 1, 2, 3으로 적든 했든 간에, 그 다음에 이제 2 들어가면서 우리가 이것이 부족할 경우에 나타나는 경우, 그지? 부족 시 현상, 수목 현상 해도 좋고요. 수목의 어떤 현상, 뭐 우리가 미량원소, 구리가, 미량원소가 뭐 있죠? 뭐 망간, 구리, 뭐 솔직히 말해서 철, 뭐 복합적으로 일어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뭘 적을까요? 미량원소 부족 시 아니면은 다량원소 부족 시 해서 뭐 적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그 나무의 어떤 현상, 뭐 그렇게도 적을 수 있을 겁니다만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안 적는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주로 우리가 어떤 형태로 적느냐, 부족시 현상도 뭐 여러 번 적을 수도 있어요. 부족시 나타나는, 왜냐면 시험에 그래 나왔거든요. 뭐 철이 부족했을 때라든지 구리가 부족했을 때라든지. 저는 근데 이것을 저는 만약에 풀으라면 앞에 전기 전도도와의 관계도 있지만 토양의 어떠한 불량에 의해서 생기는 어떤 현상으로 저는 푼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저는 포인트를 저는 토양에 둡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토양 개량제라는 타이틀이 저는 들어가겠죠. 그죠? 토양 개량제라든지 뭐 전기 전도도라는 타이틀도 적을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적어도 상관이 없는데 단지 여러분들은 뭐라고요? 이게 다량원소, 미량원소에만 국한 두지 마시라는 거죠. 저는 지금 여기에 산도에 의해서 한 장애로 지금 답을 많이 주로 풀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이제 산도라는 것은 뭐 때문에 생기죠? 우리가 임해 매립지, 쓰레기 매립지 앞에 수업을 했더랬어요. 그죠? 수업한 과정에서 제가 쓰레기 매립지, 그 다음에 임해 매립지, 그 다음에 뭐 산업 폐기물 처리하는 이런 부분이라든지 이럴 때 제가 산도가 높은 토양이었어요. 전부 다 산도가 높습니다. 그런 경우는. 그래서 산도가 높았을 때 일어나는 것은 수소 이온이 높아지고 양분 흡수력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산성을 낮춰주는 방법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요거 뭐 미량원소 부족해서 미량원소를 준다고 해도 토양 자체가 토양의 성질이나 구조가 달라지지 않으면 계속 용탈 현상이 생기죠. 그죠? 계속 벌레가 생기죠. 그래서 지금 저는 산도에 의한 장애로서 인산결핍, 세균 침투라는 과정에서 저는 질산압 장애 발생 생기고 미량원소 용탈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 그래서 부족시 생기는 현상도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토양의 어떠한 불량에 나올 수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산도의 어떠한 산도가 높을 시 현상이라는 개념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떤 토양의 어떤 성질 구조 개선이라는 타이틀로도 답을 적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토양에, 제가 지금 오늘 이야기는 미량원소, 다량원소에 너무 거기다 꽂혀가지고 그걸 적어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적지 말라는 거죠. 아니면 꼭 이걸 몇 개 적어야 된다 하면 이것의 가장 좋은 답은 사실은 수목에 나타나는 현상, 부족 시 수목에 나타나는 현상, 이게 그나마 그래도 좀 쉽게 적지 않겠나. 저는 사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토양하고의 관계지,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수목에 아무리 우리가 비료를 잘 줘도 수목의 현상은 계속 나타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 노거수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전부 다 토양하고의 문제였죠. 실제로는. 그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논술에 보면요, 이런 것도 있어요. 입체 녹화에, 아까 우리가 에스페리아 앞에 공부를 했지만 입체 녹화에 뭐 포트형 어짜고 저짜고 수목 선정 기준을 써라 라고 하는 것도요. 사실은 전부 다 수목 선정 기준은요, 전부 다 토양하고의 관계입니다. 포트형 뭐가 부족하죠? 원소 아무리 주면 뭐 합니까? 뭐가 있어요? 토양에 다밥이라든지 영양소가 이탈되는데 영양소의 용탈이 생기죠. 왜냐하면 이게 포트 같은 경우라든지 그 다음에 옥상 조경도 마찬가지죠. 토양이 우리가 좁고 토양이 아니고 화단이 좁고 폭이 좁고 깊이가 좁으면 다밥이 굉장히 빨리 생겨요. 그러면 뭐가 생기죠? 뿌리가 발달이 안 됩니다. 그게 전부 다 지금 포트형이라든지 옥상 조경, 그 다음에 아주 폭이 좁은 화단의 단점이죠. 그죠? 뿌리 발달이 안 생기고 다밥이 생기고, 자, 뿌리 발달도 안 되지만 영양소 손실이 생기죠. 영양소 손실이 생긴다는 것은 결국은 다량원소, 미량원소의 어떠한 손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해주기 위해서는 말 그대로 우리가 토양의 구조 개선, 즉 말해서 포트 안에 흙을 바꿔줘야 된다는 거예요.
토양의 구조를 개선해 줘야 되는데 포트에 심겨져 있는 것은 우리가 다 드러내야 된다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흙만 바꿔주면 된다는 거죠. 근데 자주 바꿔줘야 되죠, 저는 거는. 그래서 다밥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또 뿌리가 발달해도 다밥뿐만 아니라 뻗어나갈 수 있는 기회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은 토양 구조 개선뿐만 아니라 포트형의 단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전원 문제는 항상 토양의 어떠한 영양분도 문제지만 토양 구조 개선, 그러면서 토양 구조 개선은 우리가 토양 개량제하고 같이 연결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개념이라는 거, 여러분 요 정도 답으로 충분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술사 문제는 그 답 안에 하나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답이 아주 단순해집니다. 여러분 그것까지 생각을 하시고요. 논술 문제도 굉장히 토양에 관한 답이 이제 문제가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문제까지 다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이 그러면 답이 좀 더 풍부해지죠. 그죠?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그 다음 거는 좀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방제공원에 제가 방제공원하고 지금 몇 개 남았죠? 방제공원과 물의 변화성은요, 제가 앞에 1점이라 도자 3점 논술을 할 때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 이건 충분히 잘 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여러분이 다, 나 이거 다 풀었는데 선생님 왜 설명을 안 하지? 해도 굳이 안 해도 되죠. 그죠? 충분히 잘 풀으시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 수업은 여러분이 앞으로의 공부 방향, 그리고 우리가 안에 내용을 어떤 개념으로 쓰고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단순히 문제 푸는 데서 시작되는 건 아니죠. 그죠? 그 다음에 녹색 깃발상, 그 다음에 미적 반응, 그리고 남았네요. 그죠? 많이 남았네요. 그러고 보니까 방제공원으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